베르하누는 어렸을 때부터 에티오피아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는 세계 개척 선교사로 봉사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베르하누가 개척 선교사로 이 마을에 도착했을 때 이곳에는 재림 신자들이 없었습니다. 그는 사람들과 사귀면서 그들을 성경 공부에 초대했습니다. 이제 재림 신자 모임은 작은 건물을 세내어 자주 그곳에 모입니다. 베르하누는 기타를 치며 노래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오늘 그는 우리는 깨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오십니다. 라는 제목의 노래를 부릅니다.
በታላቅ ፍቅሩ የወደደኝ በጸጋው ያከበረልኝ።
노래가 끝나고 베르하누는 마음속에 있는 이야기를 나눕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족과 멀리 떨어진 정부 농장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쉽게 외로움을 느끼기 때문에 베르하누는 소속감과 우정을 쌓는 데 집중합니다. 기나긴 한 주가 끝나면 사람들은 그의 설교를 즐겨 듣습니다. 솔로몬은 이런 사람들 중 하나입니다. 그는 농장에서 일하기 위해 이곳에 왔지만 외로움을 많이 탔습니다. 하루는 길에서 베르하누를 만났는데 대화를 나눠보니 같은 마을에 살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곧바로 친구가 되었고 솔로몬은 소그룹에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소그룹 친구들은 그에게 새로운 가족같이 되었고 베르하누가 전하는 말씀은 그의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가족 같은 분위기는 낯선 곳에 사는 그의 허전한 마음을 채워주었습니다. 그는 삶을 하나님께 바치기로 결심하고 그 소그룹의 정규 멤버가 되었습니다. 베르하누는 이 소그룹 외에도 걸어서 두 시간 떨어진 다른 소그룹 모임에도 참여합니다. 그에게는 할 일이 많지만 예수님은 그에게 소망과 힘을 주십니다. 베르하누 같은 수백 명의 개척 선교사들이 전 세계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사람들에게 성공적으로 예수님을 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세계 개척 선교사들을 파송할 수 있도록 헌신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